자, 십오 번도 한번 봅시다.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직선 얘가 서로 평행하대. 평행하다는 말 자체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자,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일, B점의 좌표가 로그 삼의 A, 로그 삼의 B 이렇게 됐습니다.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구해봅시다. 얘 빼기 얘, 로그 삼의 A 플러스 일분의 로그 삼의 B 마이너스 일 한 개, 그 결과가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크로스해서 곱해주면 되겠지? 아니면 부모 분자에다가 요거 분모 요 두 개를 양변에 곱했다라고 봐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곱한 거는 로그 삼의 a 플러스 일은 이렇게 곱했더니 이 로그 삼의 b 마이너스 이와 같더라. 그러면 뭐 요걸 이항 한번 해볼까? 그러면 로그 삼의 a는 이 로그 삼의 b 마이너스 삼과 같네. 자, 여기서 이 이를 거듭제곱으로 올려버립시다. B의 제곱으로. 그 다음에 요거는 한, 하나의 로그로 표현해주기 위해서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다. 이 삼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로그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로그 삼의 삼을 곱해주면 상관이 없겠지. 어차피 얘는 일이니까. 그러면 얘가 거듭제곱으로 올라간다면 삼의 세제곱이 되니까, 자, 로그 삼의 a는 로그 삼의 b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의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야. 자, 근데 마이너스니까 진수의 나눗셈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로그 삼의 a는 로그 삼의 이십칠분의 b제곱입니다. 밑이 똑같으니까 진수끼리도 같겠네. 자, a가 이십칠분의 b제곱이니까 음, 양변에 그냥 뭐 이렇게 둘까 그냥? 음? 이렇게 한번 둬봅시다. 자, 그러면 주어진 게 얘니까 로그 이의 a, a가 이거잖아. 이십칠분의 b제곱을 대입을 했다. 그거 플러스 로그 이의 이십칠 비를 했더니 그 결과가 삼이야. 자, 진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로그 이에다가 두 개 곱하게 되면 이십칠이 약분이 되고 b 세제곱이 남네. 그게 삼이야. 그러면 얘는 b 세제곱은 이의 세제곱이야. 팔이야. 이렇게 됐네. 팔은 이의 세제곱. 어? 그러니까 b는 이가 됐네요.
두 양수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B가 이가 됐다. 그러면 이 대입하면 되잖아. A가 얼마야? 이십칠분의 사가 되겠다. 자, 그러면 구하고 싶은 것은 팔십일 곱하기 A 플러스 B니까 A가 이십칠분의 사, B는 이. 자, 곱하게 되면 약분해서 십이, 요거 삼이 남을 거고 삼, 사, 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두 배 하니까 백육십이, 합하니까 백칠십사 이렇게 되겠나? 틀린 거 없나? 백육십이 빠밤 삼, 사, 십이 맞겠네.